우선 우리 사회 킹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볼링 얘기를 좀 처음에 할까 합니다. 볼링의 맨 앞에 있는 핀이 1번 핀입니다. 1번 핀을 정통으로 겨냥하면은 많은 경우에 저기 7번 핀하고 10번 핀이 스페어로 남습니다. 저 가운데 있는 게 5번 핀인데 1번 핀과 3번 핀 사이에 숨어 있습니다. 저 핀을 건드려야지 이 스트라이크, 10개 다 쓰러뜨리는 스트라이크 나올 확률이 아주 높다고 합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1번 핀하고 3번 핀 사이에 숨어 있어가지고 맞추기가 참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1번 핀을 겨냥을 하게 돼 있죠. 자, 우리 사회에 이제 킹핀이 무엇일까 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과연 어떤 핀을 건드려야지 우리 사회에 이런 문제가 좀 구조적인 문제 해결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제가 늘 고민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수필가이자 영문가 중에, 영문학자 중에 피천득 선생 다 아실 겁니다. 다들 좋아하시는 분이 많고 저도 좋아하는데, 아사코 나오는 인연이라는 작품도 있고, 또 수필을 천자연적에 비유한 수필이라고 하는 그 수필도 있습니다. 다 좋아하는 건데 그중에 특히 제가 좋아하는 피천득 선생 수필 중에 하나가 나의 사랑하는 생활입니다. 첫 문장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나는 지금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이 한 5만 원쯤 생기는 생활을 사랑한다. 이렇게 하는 걸로 시작하는 그런 수필입니다. 아마 기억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 그 피천득 선생은 그 수필에서 그 5만 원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조금 썼습니다. 그 사모님에게 줄 선물, 그 유명한 딸에게 줄 선물 얘기를 쭉 썼었는데, 그 중에 보면 이런 얘기도 나오죠. 그동안 적조했던 친구들 집으로 청하고 싶다. 그러면 아내는 신이 나서 도마질을 할 것이다. 이런 말도 나옵니다. 그 작품이 1958년도 작품입니다. 5만 원이라는 돈이 그 당시에 얼마나 큰 돈이었길래 선생님이 이렇게 할 일을 쭉 쓴 거 보니까 아마 제법 큰 돈이었던 것 같습니다. 몇 해 전에 그 프린스턴 대학의 그 노벨상을 받은 카너먼하고 디튼이라는 교수가 쓴 article이 있습니다. 특히 그 카너먼 교수는 심리학자이면서 이 경제학과 이렇게 접목시킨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행동 경제학인가요? 이런 창시를 했다고도 익혀지고 있는데, 그분이 쓴 짧은 article 중에 자기 수입과 이 행복하고 이 상관관계를 분석을 한 짧은 article이 있습니다. 미국 시민 45만 명을 대상으로 한 짧은 article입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이 많이 계실 텐데 짧게 요약하면은 자기 수입이 연봉 기준으로 7만 5천 불까지 올라갈 때까지는 수입이 증가함에 따라서 행복도도 같이 증가를 하는데 7만 5천 불이 넘어서면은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다 하는 것이 그 짧은 article에서 주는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7만 5천 불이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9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런 얘기를 또 이 article 이분들하고 얘기를 나눠보면은 대부분의 우리 사람들은 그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내가 연봉이 9천만 원 정도 되면은 그 다음에는 돈을 벌어도 내가 행복하지 않다니 하는 것에 동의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article의 첫 문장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The question whether money buys happiness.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는 그 질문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왜 그럴까 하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몇 가지 후보가 있죠. 예를 들면 우리 사회의 어떤 게임의 룰이 좀 공정하지 않아서 그럴까? 내 옆에서 나보다 돈을 더 많이 버는 사람이 옆에 있지만 그 사람이 하는 행태나 이런 걸 봐서는 별로 동의하기 어려운 그런 걸까? 또는 아주 큰 돈을 들이지 않아도 할 수 있는 나를 즐겁게 해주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없어서 그럴까? 다 일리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 가처분 소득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까 피천득 선생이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 5만 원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9천만 원이라고 하는 연봉이 7만 5천 불이라고 하는 연봉이 내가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일까 우리 사회에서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다들 집에 자제분들 계실 텐데 자제분들에게 들어가는 사교육비라든지 중고등학생들 지금 핸드폰 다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통신비라든지 또는 우리 주택 어떤 파이낸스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대출 와서 집을 산 뒤에 이자를 갚아나가고 하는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시스템, 이런 것들이 내가 9천만 원을 벌어도 그 돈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게 하지 않는, 소위 말해서 사회의 어떤 강제적인 비용이 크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닐까 생각해봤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들은 우리 사회의 굉장히 구조적인 문제를 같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07년도에 우리 국민소득 2만 불을 넘었습니다. 7년도 넘은 얘기입니다. OECD 3만 불 이상인 나라, 23개 나라를 통계를 보면은 2만 불에서 3만 불 가는데 보통 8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7년이 넘었는데 왜 우리는 아직까지 2만 불 중반대에 머무르고 있을까?
혹시 우리가 어떤 2만 불 어떤 함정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과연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런 것들이죠. 말콤 글래드웰이 Tipping Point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최근에 다윗과 골리앗 아주 흥미있는 책도 썼는데, Tipping Point에 보면은 우리가 과연 혹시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해서 우리 경제나 우리 사회가 굉장히 안 좋은 시나리오가 가는 그런 tipping point를 가고 있는, 혹시 그렇게 그래서 우리가 대비해야 될 것은 아닌지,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안 좋은 tipping point의 어떤 시나리오는 무엇일지, 일본이 잃어버린 10년, 20년 디플레이션하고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우리가 그런 형태로 가게 된다면, 최근에 또 디플레이션 논쟁도 붙었었지요. 하게 되면은 일본보다 훨씬 더한 우리가 사회 갈등을 갖고 있는 나라로서 과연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manage해야 될지 등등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개인의 합리적인 결정이나 행태가 다 같이 모여서 어떤 collective한 그런 사회 의사결정 또는 사회의 행동으로 나타났을 적에 개인의 합리적인 의사결정과 사회의 합리적인 어떤 의사결정이 많이 일치했습니다. 저는 그것을 덧셈의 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덧셈의 합의 답이 늘 맞아왔던 것이죠. 그런데 언제부턴가 개인의 합리적인 의사결정과 행태가 모여졌을 때 답이 틀리는 그런 것이 나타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경제학에서는 구성의 모순이라는 말을 씁니다. 야구장에서 야구를 보는데 앞에서 보시는 분들이 잘 안 보인다고 일어서게 되면 뒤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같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면 다 같이 더 잘 보게 안 되는 거죠. 교통규칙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두 사람이 조금 빨리 좀 가기 위해서 이 교통질서를 위반했을 때 그 사람들은 빨리 갔을지 모르죠. 그렇지만 다 같이 교통질서를 위반하게 되면은 더 천천히 가게 되는 거죠. 농사가 풍년이 들면은 가격이 하락을 해가지고 농민들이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구성의 모순이 우리 사회에서 점점 더 현재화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사회의 딜레마입니다. 최근에 우리 경제 상황을 봐도 짐작이 하시겠지만, 가계는 경제가 불확실하니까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하게 됩니다. 기업은 투자를 주저하게 되고 사내 유보를 쌓거나 하게 되겠죠. 개개적인 의사결정이나 행태로 봐서는 지극히 합리적인 의사결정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다 모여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최근의 경제 상황과 비슷한 총수의 압박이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 작용을 해서 결국 덧셈 합이 틀려지는 그런 것이 되겠지요.
여러 가지 예가, 이 예는 뭐 제가 열댓 개 이상 늘 갖고 다닙니다만, 그 중에 하나만 드린다면 우리 복지 같은 것입니다. 국민 개개인 모두가 다 자기에게 오는 복지를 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해 전에 예산실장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예산의 편성을 책임지고 있는 자이지요. 그때 가장 고민했던 부분이 이 복지 수요를 어떻게 이 건전한 재정을 유지하면서 담는 것인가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국민 모두가 다 복지를 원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우리 재정 건전성, 나라 살림 문제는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인지, 또는 국가가 그 돈을 쓰는 투자의 우선순위에 있어 이것을 어떻게 자리매김할 것인지 하는 그런 딜레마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청년 실업과 정년 연장 문제도 같은 비슷한 맥락이 되겠죠. 자, 아까 제가 볼링 얘기를 시작했습니다만 우리 사회에 과연 그럼 킹핀은 무엇일까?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 이 중에서 어떤 핀을 건드려야지 될 것일까 하는 것이 제가 늘 갖고 있는 고민입니다. 그런 킹핀을 찾아 넘어뜨리는 우리 사회 문제 능력이 과연 어느 정도 되는 것일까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